티제이와 함께하는 음치 탈출 프로젝트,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바이브레이션, 비브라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노래할 때 그냥 일자로 쭉 부르는 것보다 바이브레이션을 넣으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겠죠? 음, 근데 초보자들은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성대로만 바이브레이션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불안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후회하고 있어요 우리 다투던 그날. 네, 이렇게 돼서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한 그런 상황이 되게 되죠. 네, 그래서 좋은 바이브레이션은 배와 연결된 바이브레이션이 좋은 느낌을 줍니다. 후회하고 있어요 우리 다투던 그날 괜한. 네, 이런 식이겠죠. 자, 이 배로 하는 바이브레이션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어릴 때 만화 영화에 보면 악당이 출연하죠. 그래서 그 악당이 웃는 웃음을 따라 하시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거냐면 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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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네, 이렇게 초반에는 항상 과도하게 훈련을 하셔야 배를 응용해서 하는 게 연습이 되고요. 이 숙달이 되면 이것을 편하게 힘을 빼고 부르시면 자연스러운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후회하고 있어요. 우리 다투던 그날 괜한 자존심 때문에 끝내자고 말을. 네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. 자, 쉽죠? 네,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연습법 많이 하셔서 실전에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